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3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네.
전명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네. 전명 그리 갑니다.
적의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곧 가겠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한 도움이 필요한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전명.
네.
전명.
어서 가자. 어서.
그리 갑니다.
제 유혹을 견디세요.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제 유혹을 견디세요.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아니요, 대령했습니다.
건설이
아유,
갑니다요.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선행을 쌓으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않네.
집결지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전명 그리 갑니다.
곧 가겠습니다.
1번 부대.
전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어서 가자.
2번 부대.
어서.
1번 2번 부대.
전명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네, 어서 가자, 어서. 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전명, 전명.
2번 부대 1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부대.
천전이 여기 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천전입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용서를 바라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찾으셨습니까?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역시 뛰어나십니다.
아유, 허리야.
이게 설마 마지막은 아니겠지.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그렇게
전명.
어서 가자, 어서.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상인이 떠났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모두 지켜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그렇게 합죠.
네.
전명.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1번
어서 가자, 어서.
여기 있습니다.
2번 1번 2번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전명.
가고 있습니다.
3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그리 갑니다. 전명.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전명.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부대 3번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곧 가겠습니다.
1번 2번 부대 3번 2번 4번 1번 2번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1번 2번 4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4번 1번 2번 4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상인이 3번 4번 부대 1번 2번 3번 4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4번 부대 1번 2번 3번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 도움이 필요한가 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1번 2번 3번 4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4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전명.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전명.
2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강령하셨습니까?
3번 부대 1번 2번 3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천전이 돌아왔다.
1번 2번 3번 부대 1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4번 부대
전명
4번 부대
그리 갑니다.
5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2번 3번 4번 5번 부대
강령하셨습니까?
곧 가겠습니다.
5번 부대
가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천전이 여기 있다. 찾으셨습니까? 역시 뛰어나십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2번 부대 1번 2번 3번 4번 5번 부대
네.
전명
강령하셨습니까?
5번 부대
그리 갑니다.
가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부대 1번 2번 3번 5번 부대
전명
네, 곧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6번 부대 1번 2번 3번 5번 부대
곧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3번 5번 부대 6번 부대 1번 2번 3번 5번 6번 부대 1번 2번 3번 5번 6번 부대 1번 2번 3번 5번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4번 1번 부대 1번 2번 3번 5번 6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5번 6번 부대 1번 2번 3번 5번 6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부대 1번 2번 3번 5번 6번 부대
아싸.
1번 2번 3번 5번 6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5번 6번 부대 1번 2번 3번 5번 부대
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5번 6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5번 6번 1번 2번 3번 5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4번 5번 부대 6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4번, 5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 배우는 나간 것 같아요.
1번 부대, 2번, 3번, 4번, 5번, 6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건물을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부대.